안녕하세요. 혼잣말라디오 by 혼잣말쌤입니다. 오늘은 진짜 멋진 여자는 어떤 사람일까? 이 주제로 이야기해 볼게요. 여러분 어렸을 때 꿈이 뭐였나요? 현모양처? 선생님? 미스코리아? 등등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나는 아주 어릴 때 여군이 되고 싶었고 커가면서는 멋진 여자가 되고 싶었어요. 아마 내가 뛰어난 미인은 아니라는 걸 일찍 깨달았나 봐요. 예쁘다, 착하다, 아름답다, 귀엽다, 현명하다, 똑똑하다, 지혜롭다 등의 많은 미사여구보다 한 수 위인 것 같은 단어, 멋지다. 그 단어가 주는 포괄적인 의미를 느꼈나 봐요. 단어의 제왕 같았어요. 진짜 멋짐의 기준 같이 생각해봐요. 첫 번째, 자기 삶의 중심이 있는 여자. 연애는 좋아요. 하지만 인생의 전부가 될 수는 없죠. 사랑받는 여자보다 내 삶을 사랑하는 여자가 더 멋있어요. 남자들은요, 자기 일에 집중하는 여자를 훨씬 매력적으로 느낍니다. 일, 취미, 성장 이런 게 있는 사람은 말투, 표정, 분위기까지 달라요. 두 번째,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할 줄 아는 여자. 좋은 관계는 감정 표현에서 시작돼요. 그런데 아직도 좋은 여자 이꼴 참는 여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요즘 남자들 속마음 말 안 해주는 사람보다 이건 좀 서운했어, 그건 참 잘했어 라고 말해주는 사람을 더 믿고 편하게 느낀답니다. 감정 노동자 말고 감정을 주고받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. 세 번째, 남을 바꾸려 하지 않는 여자. 관계를 망치는 가장 흔한 착각. 그 사람이 언젠간 변할 거야. 사람은 쉽게 안 바뀝니다. 바꾸려 들면 둘 다 지쳐요. 진짜 멋진 여자는 나랑 맞는 사람을 찾자는 마인드를 갖고 있죠. 그 여유와 기준이 상대를 더 존중하게 만듭니다. 네 번째, 자기 일에 열정이 있는 여자. 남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멋진 여자, 바쁘고 자기 일 열심히 하는 사람.
단순히 일이 아니라 몰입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 사람. 그런 사람은 대화도 깊고 삶의 균형도 있어요. 그래서 연애도 더 성숙하게 할 수 있죠. 다섯 번째, 정서적으로 안정된 여자. 사람들은 결국 마음 편한 사람에게 끌립니다. 의심 많고 감정으로 시험하는 사람. 초반엔 자극적일 수 있지만 오래 가진 않아요. 자기 감정을 자기가 다룰 줄 아는 사람. 그런 사람이 신뢰를 쌓고 관계를 오래 유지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진짜 멋진 여자는 언제나 노력한답니다. 내면과 외면을 더 나은 나로 채우기 위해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고 타인을 진심으로 바라본답니다. 그런 여자는 남자뿐 아니라 여자에게도 멋져 보입니다. 그리고요, 당신도 그럴 수 있어요. 어때요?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